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절로 3절. 한번 따라하십니다. 예수님은 내 처소를 예비하고 계신다.
내 처소를 예비하고
한 번 더, 예수님은 내 처소를 예비하고 계신다.
내 처소를 예비하고 계신다.
요한복음 14장 1절로 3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구원받는 것은 성령 받지 않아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성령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 그러면 이원론이 돼버리는 거예요. 다른 중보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것과 동일하게 되는 거예요. 구원은 예수 믿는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성령을 받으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베드로가 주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했다가 성령을 받지 않으니까 세 번씩 예수를 부정한 것처럼 성령을 받지 아니하면 마치 뭐와 같냐면 날아갈 수 있어요. 잊어버리고 주를 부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 받으면 변치 않아요. 마치 종이 조각이 바람에 날아갈 수 있는 종이 조각이 날아가지 않도록 큰 돌을 올려놓는 것과 같은 거예요. 내 믿음이 날아가지 않도록, 원수마귀가 이거 채가지 않도록, 귀신들이 이것을 흐트러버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보증으로 이렇게 꽉 눌러놓은 것과 같은 것이 성령 받는 것과 같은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성령 받아야 구원받는다 잘못 얘기해요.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예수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겁니다. 성령 받는 것은 내 믿음을 보증하고 내 믿음이 지속되기를 원해서 성령 받으라는 거예요. 저와 함께 청년시대 때 신앙생활했던 열심히 했던 학생회장, 청년회장 다 타락해서요. 교회도 안 나갑니다. 엄한 짓들, 교회 나가는데 엄한 짓들 하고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뭐냐면 성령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심으로 우리 죄를 사하셨다는 것이 우리는 너무 귀에 딱지가 지도록 들은 소리입니다. 레위기 17장 11절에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한다라고 말씀하셔서 오직 예수의 피만이 사람의 죄를 사할 수 있습니다. 동물과 이런 염소나 황소나 송아지나 비둘기의 그런 피가 우리 죄를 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죄 없으신 그분의 피만이 우리 죄를 사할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아담은 육체만 있는 게 아니라 아담이란 영적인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셔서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하셨어요. 아담이 지은 원죄를 사할 수 있는 방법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 말씀이 살찌고 피 흘려주지 아니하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문제니까. 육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와 같은 것입니다.
예수의 피는 창세전에 미리 알리신 바 되었다고 베드로전서 1장 20절에 말씀을 합니다. 이 피는 우주가 창조되기 전, 만물이 조성되기 전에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시고 미리 예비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께서 죽임을 당하시려면 유죄 판결을 받아야 돼요. 죄 없는 사람이 어떻게 유죄 판결을 받아요? 빌라도가요, 예수를 놓으려고 아주 애를 씁니다. 그리고 빌라도의 아내가 대단히 영적인 사람이었나 봐요. 간밤에 내가 이 사람 때문에 아주 고통을 당했습니다 라고 말할 정도면 대단히 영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놓으려고 했었지만 빌라도가 얘기합니다. 계속 내가 널 놓을 권세도 있고 할 수 있다. 이 사람들이 고소하는 거 아무 말을 안 쓰면 안 해주시니라 그럽니다. 예수의 피가 우리의 죄를 뒤집어 쓰고 유죄 판결을 대요. 그래서 대속입니다. 대신 죄를 속한다. 그래서 대속한다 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마귀가 광야에서 시험을 합니다. 돌로 떡덩이 먹어. 예수가 만약에 돌로 떡덩이 만들어 먹었다면, 만약에 예수가 높은 데 뛰어내려서 죽었다면, 예수가 만약에 우상숭배해서 저주받은 영혼이 되어버렸다면 우리 구원할 수 있는 자격이 없어요. 예수는 우리 죄를 담당하시려고 죄 없은 이가 세상 그 당시에 공중권세 잡은 최고의 법 아래 그에 달려 죽으셔야 합니다. 사망 권세자를 예수께서 십자가 달려 죽고 부활하셨다는 것은 사망 권세자를 이기셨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죽고 부활하셔서 생명이 사망을 이깁니다. 사망을 이기신 것은 사망 권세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며 마귀의 일을 멸하시며 마귀가 잡고 있던 세상 통치권, 세상이 가지고 있던 모든 무장해제를 시켜버리는 겁니다. 마귀가 가지고 있던 공격하고 마귀가 가지고 있어서 인생들의 끝없이 인생들을 잡아흔들고 끝없이 무섭게 만들었던 사막이란 그것을 생명으로 이기시고 마귀를 죄를 정죄해서 이제는 지옥 형벌만 남은 자로 인정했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마귀는 이미 정죄받아서 이제는 예수께서 마귀를 형벌하실 일만 남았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도 아직 형벌하지 않는 이유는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즉시 형벌하면 인생들은 헤어나올 길이 없어요. 마귀 손에서. 그러니까 그것 형벌을 늦추는 겁니다. 2000년 전에 마귀는 영원한 심판을 받습니다. 지옥 형벌 판결을 받습니다. 즉시 심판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인생들을 구원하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아담이 지은 빚을 예수께서 갚으셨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성경이 무슨 얘기냐? 누가 질문한다면 예수님의 얘기인데, 첫째 아담이 지은 빚을 예수님이 대신 갚아주신 이야기야. 거기에 많은 사건들이 있어. 근데 그 사건들은 예수님이 구약 성경의 모든 사건들은 예수님이 오실 그 길을 예비하면서 오는 그런 것들을 기록해 놓은 거요. 신약 성경은 예수님께서 그 아담의 빚을 다 갚으시고 예수께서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한 인생들을 위하여 일하시는 그런 장면들이 있는 거야. 우리들을 꼬셨던 자가 누구냐면 마귀요. 우리들을 지옥으로 보내려고 하는 사탄의 세력, 이 원수마귀 사단의 세력들인데 예수께서 이를 형벌하셔서 이를 정죄하셔서 이를 지옥으로 판결하셔서 우리는 그의 손에 있는 자가 아니라 그로부터 나와야 예수 안에 있어서 예수 피를 힘입고 예수 이름을 불러서 구원받고 영생하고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기록한 책이 뭐냐면 성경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뭐 아브라함 얘기 때, 모세 얘기 때, 뭐 창조 얘기 때, 그래서 끝내는 게 아니라 마치 물고기 속에 있는 알입니다. 연어, 저희들은 이제 알래스카에 있었기 때문에 그 연어하는 걸 보면 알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어미는 죽은 것 같은데 배에서 배를 갈라가지고 알을 다 꺼내내요. 다 꺼내내고 암컷도 죽은 것 같은데 죽은 것 같아 몸은. 근데 배를 갈라서 알을 끄집어내고 수컷도 죽은 것 같은데 거기서 정액을 갖다가 그거다 뿌려가지고 부화를 시켜서 이거보다 더 큰, 이거 서너 개 돼요. 이 우리 한 100평 이상 되는 큰 그 뭐죠, 수족관에다가 그거를 키워요. 아주 키워요. 그러면 수정된 걸 거기다 집어넣어놔요. 그러면 키워요. 그리고 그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받아서 이쪽으로 오고 그 물을 냄새를 맡게 만들고 이쪽으로 흘러나가게 만들어요. 그러면 연어가 얼마나 하냐면 어려서 수정돼가지고 그 물 냄새를 맡잖아요. 그 물 냄새 맡고 찾아오는 게 연어입니다. 참 희한합니다. 근데 어미는 죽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속에 있는 알들을 끄집어내서 수정시키는 걸 보고서 저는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마치 우리가 아담이 죽어버렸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다시 태어나게 만드시는 그런 모습을 저는 그 사건 통해서 보았습니다. 아담의 빚을, 아담이 갚아야 할 그 영원한 지옥 형벌의 빚을 예수님이 대신 갚아주시고 이제는 마귀로부터 나오는 것은 내 의지로 하는 거예요. 죄를 끊어버리는 거 내 의지로 하는 거예요. 이제는 믿음으로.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보혈 의지해서 그 이름 불러가며, 그리고 내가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시겠지? 아니요. 절대로 아니요. 하나님은 다 하셨어요. 다 이루셨다 하셨어요. 이제는 내가 믿고 그 이름 부르고 그 이름을 믿고 의지하고 그 이름 부르고 내가 액션하는 거, 내가 순종하는 것만 내가 남은 거예요.
하늘길로 가는 그 길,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며 그 길을 새롭고 산 길을 열어놓으셔서 여호와의 시대는 끝나버렸고 예수님이 예수 이름의 시대, 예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시는 그 구원의 길을 예수로 열어놓으십니다. 구약교회는 모세와 율법, 천사로 이루어졌다고 말합니다. 구약시대는 율법이 지배하던 시대였으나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만 맡겨둔 것이라고 그랬어요. 율법을 시인하고 죄를 갚음으로 예수께서 모든 것을 죄의 값, 율법에 원하는 그 모든 것을 갚아주시고 더 이상 율법의 효력은 없습니다. 율법을 완성하는 방법 한 가지 있어요. 지금 한번 율법을 완성해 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완전 율법을 완성해 버린 거예요. 그렇게 많은 율법의 결국은 뭐냐면 너 죄인이지 이것뿐이었거든요. 너 죄인이야, 너 지옥 가, 너. 이것뿐이 없어요. 율법은 다른 거 아니에요. 다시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는 죄인이 아닐지라도 하나님 앞에는 내가 죄인이요. 내 영혼이 내 육체는 사람들한테 무음할지라도 내 영혼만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요. 율법의 요구가 그거예요. 내가 먼저 죄 졌다라는데 뭐. 내가 죄 졌다라고 하는데 무슨 경찰이 뭐 필요하고 법관이 뭐 필요해. 다 끝나버렸는데. 내가 그 대신 내가 예수 이름 믿고 의지하고 나에게 변호사가 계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대언자가 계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 공로 의지하고 그 보혈 의지하고 그 이름 부르며 죄 용서를 구할 적에 주님이 용서해 주시고 용서만 해주시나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로 말미암아 그 나라를 넉넉히 갈 수 있는 내세 소망까지 주시고 내세 소망으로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신부가 될 수 있도록 나를 독려하세요. 전쟁하게 하세요. 죄와 싸워라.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라. 넌 내 증인 되라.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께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여호와의 이름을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그 이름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올라가셔서 하늘에 올라가서 본문 말씀처럼 내 처소를 예비하고 계세요. 어떤 분이 가봤더니 환상 속에서 봤더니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어떤 집은 터만 놓아 있고 어떤 집은 기둥 몇 개 있고 어떤 집은 뚜껑이 있는데 내부는 아직까지 안 돼 있고, 물론 진짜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예수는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함께 달린 십자가에 달린 그 강도가 그럽니다. 당신 나라 일을 임할 때에 나를 불쌍히 여기시한 그 강도에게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고요. 낙원은요, 신자가 죽으면 가서 쉬는 곳입니다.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혼은 낙원으로 갑니다. 최후의 영혼도, 그 영혼도 몸으로 부활해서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혼만 하나님 나라가 들어가, 영혼만 하나님 나라 들어간다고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렇지 않고 부활해서 신령한 몸을 입고 가는 겁니다. 하늘과 하늘에 있는 하늘과 낙원과 교회는 천국의 이름으로 동일합니다. 교회는 이 땅의 성도들이 모인 것이고 낙원은 육신을 떠난 성도들이 가는 것이고 하늘나라 그 아버지 집은 영혼이 몸으로 부활하여 가는 곳이 아버지 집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도 하늘에 가는 것처럼 교회 생활을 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명령 따라 하나님 나라에는 하나님의 명령만 존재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낙원에 가셨다가 3일 후에 부활하셔서 첫 열매가 되셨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만지려다 만지지 마라. 내가 아직 아버지 집에 가지 못했다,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했다라고요. 부활하시고 40일 후에 하늘로 올리신 예수는 지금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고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이 땅에서도 모진 고난과 모진 고통과 모진 매맞음과 가난과 십자가 달려 죽기까지 고통을 당하신 그분이 그 나라에서 쉬신을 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거해야 할 처소, 우리가 거해야 할 곳을 만들고 계신다는 거예요. 불신자는 이 세상이 답니다. 불신자가 죽으면 그 영혼은 음부에 남습니다. 그리고 무저갱으로 갑니다. 신자가 죽으면 그 육체는 흙으로 돌려주지만 낙원으로 가게 되어 장차 부활을 기다리며 쉬고 있습니다. 불신자는 세상에 속한 자이기에 불신자의 영혼은 육신과 함께 이 세상 음부에 거하다가 무저갱으로 가게 됩니다. 무저갱은 육체가 떠난 불신자들의 영혼이 갇힌 곳이고 지옥에 들어가기 전 심판을 받을 때까지 머무는 곳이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지옥도 부활해서 들어가는 거지 영혼만 들어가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지옥도 신령한 몸, 죽지 않는 몸을 입고 들어가는 겁니다. 천국도 신령한 몸을 입고 들어가는 거고 죽지 않는 영원한 몸을 입고 들어가는 것이 지옥이고 천국입니다. 가지고 있는 감각 그대로 가지고 태어나는 겁니다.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영원한 형벌만 기다리는 곳에 갈래? 아니면 이 땅에서 한 7, 80년, 100여 년 예수 이름 믿고 의지하고 예수 보혈 의지하고 예수 이름 부르며 살다가 영원한 생명 누리며 영생 누릴래? 이것은 우리들이 인생들이 선택해야 할 일입니다. 귀신이 활동하는 곳, 음부입니다. 사람은 육체가 있는 동안에 회개할 수 있어요. 한번 따라합니다. 내 육체 있는 동안에 회개하리라.
내 육체에 있는 회개하리라.
내 육체 있는 동안에 은혜 받으리라.
내 육체에 있는 동안에 은혜 받으리라.
내 육체 있는 동안에 성령 충만하리라.
내 육체에 있는 성령 충만하리라.
이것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육체 있는 동안에 할 수 있는 것 이것 외에는 없습니다. 자기 육체를 위해서는 이거 먹고 저거 먹고 이거 경험하고 저거 경험할 수 있어요. 이것도 가볼 수 있고 저것도 가볼 수 있어요. 이 옷도 입어볼 수 있고 저 옷도 입어볼 수 있고 이렇게 살 수도 있고 저렇게 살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내 영혼은 내 육체에 있는 동안에 회개할 수 있고 내 육체에 있는 동안에 은혜 받을 수 있고 내 육체에 있는 동안에 성령 충만할 수 있고 성령 받을 수 있고 성령 충만할 수 있습니다. 신자는 죽으면 낙원으로 가서 하늘나라로 갑니다. 그러나 불신자는 죽으면 무저갱으로 들어갔다가 지옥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무저갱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음부 어딘가에 있습니다. 어딘지는 모르지만 어딘가에 있습니다. 어떤 분은 말하기를 이 지구 그 땅속, 저 땅속 얼마 도로 들어가면 땅속 한 100m 이하만 들어가면요 30도가 넘습니다. 뜨겁습니다. 땅속이. 지열이 엄청납니다. 더 들어가면요 엄청나게 뜨겁답니다. 주님 강림하실 날 살아있는 자들이 예수 믿고 예수의 증인들이 부활하여 첫째 공중에서 주님을 뵙게 될 것입니다. 영원전에 예수님께서 보좌에 들어가시기로 작정된 그 작정을 직접 하늘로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아버지 앞에 철두철미하게 겸손하고 죽음을 맛보시고 들어가시기로 영원한 영원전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모습이 불과 2000년 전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오시겠다 말씀하셔서 다시 오시겠다 말씀하셔서 우리를 독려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영원히 성령으로 말미암아 함께하고 내가 네 믿음 속에 영원히 함께할 거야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독려를 하십니다. 거룩한 신부가 되어라. 변치 않는 믿음을 가져라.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해라. 우리를 계속적으로 주의 일 성공하라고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내가 가서 너희들이 있는 곳 내가 그 처소를 예비하면 때가 되면 내가 와서 너희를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영접한다는 단어를 씁니다. 아니, 완전히 이것이 아니라 영접한다는 겁니다. 이번에 무슨 대통령이 어디 가니까 영접한다고 사람들 서가지고 난리가 났죠. 막 경호하고 그와 같이 영접해 주신대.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는 날이 언제일까요? 우리는 예민해야 합니다. 언젠지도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 아버지만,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고 그랬습니다. 이제 증거 중에 성경에 말한 건 뭐냐면 이스라엘 12지파가 1만 2천 명씩 14만 4천 명이 되면 오신다 하는데 12지파 중에 어떤 지파가 지금 남았는지도 모르고 안 남았는지도 모르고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합니다. 아니면 증인들이 세상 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면 그때 예수님 오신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성서 번역 선교회에서 2020년 내년이면 전 세계 부족 언어로 큰, 그러니까 부족이 한 3,000명 이상 되는 그런 1,500명 이상 2,000명, 3,000명 되는 그 부족 언어라도 성경이 다 번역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선교사들을 많이 보냈어요. 여러분, 번역 선교사들 진짜 존경합니다. 보통 히브리어 헬라어는 기본, 영어는 기본이요. 히브리 헬라어를 능통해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같이 삽니다. 같이 살면서 그것을 아주 어떤 건 직역, 어떤 건 의역을 해서라도 그 성경 말씀을 그냥 해석해 주려고 애를 쓰는 이들입니다. 그거 하다 죽은, 말라리아 걸려서 죽은 이도 많고 진짜로 험한 일 당해서 죽은 이들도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 오실 때를 기다리면서 그들이 한 일들이기도 합니다. 14만 4천 언제일지 모르지요. 누군지도 모르고요. 숫자가 차면 하늘문이 열리고 우리 예수님 오시게 될 것입니다. 주님 강림하십니다. 그 날이 빨리 닥치지 않도록 이스라엘 사람들 마음에 완악하게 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예수 이스라엘 민족에게 복음이 지금 그때보다는 아주 너무 빨리 복음이 들어가지만 지금 되게 지금도 이제 강팍해져 가지고요. 피식피식 웃고 막 빈정빈정 되고 아주 그 이스라엘 가보세요. 전부 다 우상단지 만들어서 관광사업 그거 해먹으려고 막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시내산은 이스라엘에 없습니다. 시내산은 다른 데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 있습니다. 근데 카톨릭이 일부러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시내산이요. 이제 그런 모습들이요. 완악하고 강팍함으로써 14만 4천 명을 차는 것을 더디게 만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이방민들을 위한, 이방 민족을 위한 시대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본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완악하게 하고 강팍하게 해서 이방 민족, 구약 시대에는 이방을 버려버리시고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신약 시대는 어느 면에서 이스라엘을 강팍하게 하고 완악하게 만들어서 이방 민족의 복음이 막 스펀지에 물 들어같이 마른 땅에 물 스며들듯이 그렇게 만들어버렸어요.
지하에서 많은 이들이 북한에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중국에서 지금 엄청나게 기독교를 콕 집어서 핍박을 합니다. 지금은 이방민족의 시대입니다. 간 곳마다 선교사가 조금 핍박을 받을지라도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이적과 표적으로 인하여 예수 이름 부르며 예수 이름에 있는 그 생명, 그 생명으로 인하여 생명이 전파됩니다. 이방민족이 너무나 빨리 전파가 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라. 이것이 나와 여러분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축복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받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구원을 지금 받아들이지 않으면, 내 현실이든 내 상황이든 내가 처해 있는 그 어떤 것이든 내 가정이든 내 자녀든 내 기업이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야 할 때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14만 4천 명은 입맞은 자라고 말하는데 교회 다니고 왔다 갔다 한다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성령 받아서 증인의 삶을 사는 자가 14만 4천이 될 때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올 때까지 이방인은 완악하고 강박하고 아주 험악한 일들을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도록 지금은 하나님의 원수처럼 이스라엘 민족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복음으로 하면 그들로 인하여, 그들로 말미암아 복음으로는 그들이 원수된 자가 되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브라함 때부터 먼저 사랑받은 자들이에요. 그러나 복음으로 하면 우리 때문에 완악한 자들이 되어버렸어요. 근데 시오니즘이 일어나는 거죠. 천년왕국이 사실은 그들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시오니즘이 이루어져서 이제 이사야서에 보면 어린아이가 독석을 손을 집어넣어도 물지 않고 소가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고 해함이나 상함이 없는 곳이 이제 그것이거든요. 원수마귀 귀신 사단의 세력을 전부 다 무정계로 갇혀버리니까 이 땅은 아주 깨끗해지죠. 그러니까 100살에 죽은 자는 저주받아 죽은 자와 같죠. 보통 이제 1000살씩 사는 거죠. 900살. 아담과 이브가 맨 처음에 초창기에 살았던 그 모습. 한 900살 막 이렇게 사는 거죠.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지금 완악하게 하셔서 아주 강팍하게 해서 우리 이방 민족이 구원받게, 우리는 맨 동쪽 맨 끝입니다. 이 복음이요. 여러분 나중에 언제 한번 선교를 강의할 시간이 있으면 하겠습니다만, 이스라엘에서 우리나라가 위도가 같습니다. 위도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데인데 맨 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동방 끝이기 때문에 이게 아주 불가능합니다. 복음이 그냥 반대로 돌아 들어오죠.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유럽으로 가다 유럽에서 미국으로 갔다 미국에서 선교사가 들어와요. 한국에. 130년 전에 땅끝이 어디냐면 한국이었거든요. 선교사가요, 편지가 있어요. 땅끝 그러면 한국에 있어요. 아펜젤러 언더우드요. 그때는 기차가 다니고 막 그럴 때 막 난리가, 미국에서는 막 그 문명이 되게 발달해 있을 때라고요. 근데 한국이 어디냐면 그 편지를 보면요, 한국 비참합니다. 한양도성에 아침에 일어나가면 됨자리에 죽은 어린아이 시체들이 널비했고, 한양 시내에서 똥내 오줌내가 널비했고, 그들은 동물처럼 지푸라기 속에서 산다. 멍석 깔아놓고, 그러니까 우리 그 뭐죠? 집을 엮어가지고 예전에는 그 했나 봐요. 멍석 깔잖아요. 거기서 살고, 집으로 만든 집에서 초가집, 집으로 만든 집에서 살고, 흙벽돌 집에서 살고, 동물처럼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했다고 선교사가 초기 130년 전에 선교사들이 쓴 글에 보면 그렇게 썼어요. 그런데요, 복음이 들어왔잖아요. 130년 만에 3만 불이요. 우리나라가 3만 불 됐어요. 이전에 작년 말에 3만 불 됐대요. 그 정도로 높은 GNP가 이렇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 민족에 대한 하나님께서 계획과 섭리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성령의 인을 받고 보증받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께서 믿음이 없고 마음이 완악한 자들을 찾아 꾸짖으세요. 예수의 이름, 예수의 보혈, 예수의 생명, 그것을 믿고 의지하지 않는 자를 꾸짖으시고, 그것을 믿지 않는 자를, 완악한 자를 꾸짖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책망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삶 속에, 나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예수 믿는 믿음, 예수 이름을 부르는 믿음이, 예수 이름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 주님 보시기에 완악하고 강팍하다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책망과 아주 책망과 부끄럽게 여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린 기도하길 원합니다. 여러분들과 나의 소망은 이 땅에 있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이 있기에 하나님 아버지, 내가 예수 이름을 믿으며 의지하며 예수 이름으로 인하여 영광받고 내 육체의 때에 은혜 받을 만한 때요, 회개할 때요, 성령 충만할 때이니 하나님 아버지, 내 육체의 때를, 내 영혼의 때를 준비하게 하시옵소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